약 200개의 벌통이 줄지어 반겨주는 이곳이 초보 양봉업자 최명석 씨의 일터입니다. 이 벌통은 모두 명석 씨가 직접 키우고 관리하는 벌통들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으로 귀농해서 6년째 양봉하고 있는 최명석이라고 합니다.
포항에서 양봉을 한다는 게 낯설거든요.
포항에서 양봉하는 게 낯설 수도 있는데, 왜냐면 포항이 산업도시 이미지가 좀 있어서 그런데, 사실 와보시면 알겠지만 농가 밭, 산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는 이제 양봉 다 하고 계시고, 뭐 심지어 서울에서도 양봉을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하기 위해 방충복을 꼼꼼히 챙겨 입는 명석 씨. 전신을 보호해줄 방충복에 머리 망사까지 완전 무장 필수.
마스크랑 두건 완전 무장을 하시네요.
네, 저는 벌에 쏘이는 게 싫어서.
아니, 양봉을 하시면서 벌에 쏘일 수밖에 없잖아요.
많이 쏘이는데 그래도 쏘일 때마다 아픕니다.
예.
두터운 고무장화와 팔목이 긴 장갑까지 착용해야 비로소 출근 준비 완료. 이제 벌통으로 직행하는가 싶더니 눈앞에 벌통을 지나쳐 장비가 있는 곳으로 향하는 명석 씨. 벌통에 가기 전 필수품인 훈연기를 챙기기 위해서인데요.
이거 말린 쑥입니다. 양봉 내검할 때 이제 벌들 좀 안정화시키고 벌들 좀 이렇게 치우는 느낌으로 할 때 이렇게 연기를 뿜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걸 안 하게 되면 벌들이 더 달려드나요?
안 하면 벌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거든요. 벌들이 위로 올라온 습성이 있어서, 그러면 이제 사람이 손으로 자꾸 일하기 힘들어서 네, 이걸 좀 해야 됩니다.
말린 쑥을 훈연기에 넣고 토치로 불을 붙여 연기를 피우면 훈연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에 벌들이 일시적으로 공격성이 낮아지며 흩어지기 때문에 벌통을 열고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하는데요. 훈연기까지 준비를 마쳤으니 이제 본격적인 업무 시작입니다. 쑥 연기를 뿌리며 조심스럽게 벌통을 여는 명석 씨.
꿀 채취는 보통 5월에서 6월에 진행하게 되는데요. 추워지기 시작하는 10월부터는 월동에 앞서 벌들의 상태를 살펴보는 내검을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내검할 때는 이제 벌통 안에 있는 전체적인 상태를 다 확인하는 거예요. 이제 뭐 벌들이 멀쩡하게 잘 크고 있는지, 뭐 아니 무슨 일이 있는지, 먹이는 없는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내검을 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여왕벌의 상태를 살피는 일.
여왕벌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네,
몸집이 더 크네요, 확실히.
네, 훨씬 크죠. 여왕벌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요 방마다 하나씩 알을 놓고 이게 며칠 지나면 이제 애벌레로 변신을 해요. 그러면 거기다 일벌들이 로얄 젤리를 넣어서 키우는 거죠. 왼쪽은 먹이가 차 있고 이쪽은 지금 텅 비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알이 있습니다.
알이 있어요?
네, 요 방마다 전부 다 하나씩 다 있어요.
아, 그래요?
네. 9월에서 이제 10월은 산란을 최대한 많이 받아서 벌들 개체수를 늘려서 이제 겨울을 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거죠.
얼핏 보기엔 단순해 보이는 작업이지만 월동 전 내검을 하지 않으면 겨우내 벌들을 관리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명석 씨는 약 200통 가까이 되는 벌통을 하나하나 열어 꼼꼼히 살펴봅니다.
좀 상태가 좀.
내검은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벌들이 내는 소리로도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딱 뚜껑 열었을 때 벌들이 소리가 어떠냐에 따라서 여기는 정상적인 벌통인지 아니면 좀 왕이 없다던가 비정상적인지. 벌들이 이제 상태가 좋을 때는 일정한 소리를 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그 벌들이 상태가 안 좋으면 약간 뭔가 좀 아래 위로 이렇게 피크가 치는 듯한 <laughs> 아무튼 소리가 좀 다르게 납니다.
한참 내검을 하던 중 갑자기 어디론가 달려가는 명석 씨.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저쪽에
잡으셨어요?
못 잡았나? 혹시 못 잡았네.
뭐가 있는 거예요?
장수말벌 잡아야 되는데.
왜 그렇게 뛰어갈 만큼 다급한 건가요?
장수말벌은 이제 벌 한 마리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벌 한 통 통째로 날려버릴 수 있어서 2, 3주 전에 한 7통 이렇게 한 번에 다 죽었거든요.
네.
장수말벌로 인한 피해가 이렇게나 막심하다니. 얼마 전 장수말벌의 등장으로 수백 마리의 꿀벌들이 모두 죽게 된 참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또 같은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됩니다.
뭐 잡으셨어요?
네, 방금 등검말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얘는 해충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장수말벌은 해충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해로운 곤충입니다. 외래종이라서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